여의도 벚꽃 마라톤 대회 대회 선언을, 선언을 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너무 또 지루하면요, 어, 많으면 지루하시니까 딱 두 분만 모셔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이번 대회 협찬을 해주신, 또 도움을 많이 주신 주식회사 모두투어 네트워크 한옥민 부회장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예, 감사합니다. 모두투어 네트워크 한홍민 부회장입니다. 아, 오늘로서 벌써 이 벚꽃, 여의도 벚꽃 마라톤 대회가 열한 번째를 좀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성황리에 여러분들 많은 참가자들이 참석해 주셔서 성황을 이뤄주시게 돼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날씨가 좀 아침에 좀 쌀쌀한데 여러분들 몸 충분히 푸시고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모든 가족들, 친구들 또 같이 해서 결승점을 안전하게 통과해서 들어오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도 많은 대회를 위해서 협찬해 주신 네, 우리 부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내년에도 우리가 또 참석 많이 할 테니까 내년에도 또 이렇게 많이 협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아까부터 참 계속 그 미소를 띄우고 있는 저기 저 우리 가운데 아까 손 들고 어, 그분 핸드폰 들고 계신 분 이천칠십팔 번, 네, 당첨. 자, 저분에게는 제가 아, 우리 사회적 권한으로 세트용 화장품 세트 올라오세요. 네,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어, 마라톤은 이런 재미로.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최선진. 야, 세트. 이거 방문 판매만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예요. 어, 여기서 준다고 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 소리 질릴 때 질러야지 주책 없이 지금 질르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목만 아프지. <laughs> 그래. 자, 예, 웃자고 하는 얘기니까 어, 용서하세요. 자, 다음은 아, 오늘도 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를 하셔서 어, 어, 주한 대만 대표부 탕디애원 대사님께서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 에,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呃， 모두투어的呃韩副会长、柳社长，我们台上的所有的贵宾，呃，各位女士、各位先生、各位媒体的朋友，最重要的是，呃，各位选手，呃，大家早安，大家好。
네, 모두투어 한홍민 부회장님, 유인태 사장님, 오늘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 모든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呃，今天非常高兴啊，来参加这个第十一届的呃汝矣岛樱花马拉松。今天非常好的一个天气啊，呃，继去年的第十届，今年的第十一届啊，欢迎所有的选手啊，再次来参加今天这么好的一个时间点啊，参加这个马拉松的比赛。
네, 작년 제십 회 대회에 이어 올해 십일 회 여의도 벚꽃 마라톤에도 참가하신 여러분을 정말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심신을 단련하고 자신의 한계에 도전해 봅시다.
很高兴今年我们台湾啊，跟这个 M O two 啊一起来联合合办这个呃樱花马拉松。大家也看到前面啊，有我们台湾的欧熊啊，来给大家加油啊！欢迎大家来跟欧熊来拍个照啊！
저희가 올해 대회에도 모두투어와 함께 타이완 관광청이 협찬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의 마스코트인 귀여운 오숑도 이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앞에 오셔서 오숑이랑 같이 사진 찍고 기념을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请大家也不要忘了，这个台湾啊，今年开始啊，有非常非常多韩国的地方啊，都可以开始直飞台湾啊，包括仁川、金浦、大邱、釜山。那我们也要开始在呃清州跟雾安开始要飞到台湾去啊！欢迎大家啊！这个跑完今天马拉松之后啊，找时间要到台湾去走走啊。
오늘 여러분께 꼭 한 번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요. 저희 타이완에 가시기 위해서는 현재 인천, 부산, 대구, 김포공항뿐만 아니라 작년 이천십팔 년부터는 청주와 무안공항에서도 직항을 타고 타이완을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最后在这边祝福大家今天有一个好成绩啊！谢谢大家，Fighting！
오늘 그럼 모두 좋은 성적 얻으시길 바라고 이천십구 년 한 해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대선계, 에, 아까 박수 드렸지만 오늘 또 수고하신 우리 통역분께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에, 우리 최, 에, 마라톤 오백 회 완주하신, 에, 저 축사에 이어서 윤상현님, 윤상현님, 풀코스 오백 회 완주하신 윤상현님 자리하셨습니까? 자, 아니면 최참집님, 풀코스 백 회 완주 기념 최참집 자리 안 하셨습니까? 아, 최참집님 좀 빨리 뛰어나오세요. 서울시청 우리 참집이 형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사월 이십팔일 대한직장인체육회 마라톤 협회 명예회장 이봉주, 회장 이규운, 여러분 축하 박수 소리 질러! 예, 네, 사진 한번 찍으시고, 네, 자, 이것도 우리 최찬집님께 우리 서울특별시장 박원순님께서 또 이렇게 액자를 하나 만들어서 최찬집님의 마라톤 종주 백 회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 서울시장, 예, 박원순, 예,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뭐 풀코스 오백 회, 백 회도 있지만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풀코스를 예, 천이백 번 뛰신 분도 이 자리에 오늘 뛰고 계세요. 저 뒤에 원한식님이라고 계시고 또 천 번 이상 뛰신 저 우리 김영구, 예, 이런 분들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마라톤을 레이스 하시니까 여러분들 바로 오늘, 어, 메이저 대회만큼 아주 유명하고, 어, 알찬 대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여러분들, 에, 경품. 자, 우리 찬준이 형님 그냥 내려가지 마시고 이따 끝나면 뒤풀이 하시라고 타이완 관광청에서 주신 고량주 한 병 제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아니, 아니, 서울시청 이 마라톤 동호회는 끝나고 나면 술 먹는 여 주당들이 무지하게 많아서, 네, 먹고는 못 가도 들구로 가는, 네, 그런 클럽이고, 저도 자주 만나서, 예, 저도 술을, 예, 얻어먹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다 완주에서 들어오는 분들 제가 즉석에서 아주 기분 좋게 들어오신 분들, 멋진 이렇게 또 그 커플들 제가 이렇게 상품을 또 따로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어떤 거? 백령도, 아니 대마도, 네, 대마도 승선권. 자, 우리 강건식 회장님께서 먼저 어, 대마도 주중왕복 승선권. 자, 요거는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이렇게 장난 안 치게 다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앞에 있는 대번호 여기다가 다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공정한 심판. 어, 제가 아, 지, 아, 연, 우리 연속 마라톤 하나. 자, 우리 그러면 강건식 회장님께서 추첨을 좀 예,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천육백십오 번! 오천육백십오 번! 자, 배번호 오천육백십오 번 대마도 주중왕복 승선권 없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 꽝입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뽑았어요. 냉정해야 됩니다. 자, 이천삼백오십팔 번 이삼오팔. 자, 없는 이삼오팔. 자, 없는 관계로 어, 너무 지루하니까 우리 연속 마라톤에 삼천오백십오 번 당첨 올라오세요. 네, 우리 연속 마라톤의 미모의 마라토너 우리 시흥시 연속 마라톤 김미애. 예, 우리 와서 사진 한번 찍으시고. 자, 예, 사진 한번. 자, 다음. 자, 다음도 회장님 하나 바꾸고요.
삼천오십오 번. 삼천오십오 번. 자, 배번호 삼천오십오 번. 자, 하나, 둘, 셋. 자, 어, 이거 비슷해. 일사일사. 일사일사. 천사백십사 번. 천사백십사 번. 없어요? 자, 여기다 또. 자, 하나, 둘, 셋. 네. 자, 야, 이거 좋아. 천이백이십 번. 천이백이십 번. 자, 그러면, 예, 오늘 운빨이 되게 없는데, 자, 오늘 이렇게, 아, 이게, 없어요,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아직 남이 잘못되는 건 이렇게 좋아해. 어, 남이 잘못되는 건 이렇게 좋아해. 천이백칠십삼 번. 천이백칠십삼 번. 자, 그러면 퀴즈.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 최초의 마라톤 금메달리스트. 아, 너무 천천히. 네, 자, 이천칠십육 번 당첨. 네, 황영조는 남기에 우리 최초는 우리나라 일장기를 비롯 알고 있겠지만 뛰어버리면서 우리 손기정 선생님께서 네, 우리 최초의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자, 우리 이천칠십육 번 김혜인. 자, 사진! 어머, 어머, 거의 입이, 입이 이 점 오 센티미터 됐어. 네, 감사합니다. 자, 몇 장 남았어요? 두 개 남았습니까? 자, 하나 빨리 좀 뽑아주세요. 시간상, 시간 관계상. 네. 자, 오천백이 번. 오천백이 번. 없어요? 자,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아, 남 잘못되는 건 무지하게 좋아요.
퀴즈, 퀴즈!
자, 그러면, 어, 저기, 어, 늦지막히 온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육십오 년 뱀띠에 칠천백오 번. 네, 당첨. 자, 빨리, 빨리 뛰어 올라오세요. 어, 눈에 잘 보이면 주최 측에 난, 이건 주최 측의 농간이라도 어쩔 수 없이 시간 관계상 빨리 뽑고 가야 됩니다. 네, 우리 열심히 뛰시는 주로의 아, 신사입니다. 우리 박호원님, 네. 자, 사진 한번 찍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시간 관계상, 자, 그러면 아주 쉬운 문제, 아주 쉬운 문제, 아주 쉬운 문제. 아, 하프 마라톤 거리 아시는 분? 네, 삼천백사십이 번. 어, 네, 올라오세요. 정답 이십일 점 공구칠오 킬로미터. 자기가 하프 뛰는데 그거 모르면 바보지. 아유, 정말. 아니, 여기 하프라고 써서 하프 거리를 모르면 자기가 뛰겠어요? 어. 야, 이거는 국민학생도 모르는 음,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자, 다음은 아, 백령도 주중 왕복 승선권. 네, 우리 백령도 주중 왕복 승선권은 유인태 사장님께서, 자, 빨리 두 개를 한꺼번에 뽑으세요. 아, 바빠 죽겠어. 두 개를 한꺼번에. 자, 두, 두 뽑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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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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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세요.
천오백칠십일 번,
천오백칠십일 번. 천오백칠십일 번. 자, 다음.
오천오백칠십육 번,
오천오백칠십육 번. 오천오백, 아니, 또 오늘 왜 이렇게 안 온 사람들이 많아. 오천오백칠십육 번. 자, 그러면 백령도 주중왕복 승선권 두 장은, 아, 제가 딱 보니까 여기, 여기 가족이, 가족이 함께 왔어. 오천오백구십 번 엄마하고 같이 올라오세요. 자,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잠깐만, 잠깐만. 자, 다른 거 드릴게요. 자, 오천오백구십 번, 아, 빨리 올라오세요. 자, 백령도 주중왕복 승선권. 자, 네. 자, 이 우리 온 가족에게 유인태 사장님께서 아, 완전히 그냥, 그냥, 그냥 후딱 뽑고 드린다고 가족이 다 갈 수 있게끔, 예, 두 명을 가졌습니다. 어, 괜찮죠? 자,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가족이 한번 또 가시는 것도 멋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울릉도 주중 왕복 승선권을, 자, 울릉도 왕복 승선권 두 장, 예, 우리 엄, 엄, 엄경숙 우중열 경원지원본부장님께서 뽑으셨습니다.
천사십일 번, 천백오 번,
낙, 낙.
이천사백오십사 번, 오천육백칠십칠 번.
아, 없는 관계로, 없는 관계로, 아, 나옵니까? 나옵니까? 오천육백칠십칠 번. 네, 당첨 빨리 올라오세요. 오천육백칠십칠 번. 울릉도 주중 왕복 승선권. 네, 어, 오 킬로미터, 이, 저 언니 오 킬로미터 뛰어오다가 좀 난리 났어요. 자, 네, 지금 오 킬로미터.
王宝，
네, 울릉 사진 찍으시고, 울릉도 주중 왕복 승선권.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출발 시간이 다가오는 관계로, 네. 네, 마지막 항공권. 자, 인천 타이페이 왕복 항공권 추첨은
飞机票，
대사님께서, 아, 우리 탕피인 대사님, 탕피예원 대사님께서, 네.
飞机票， 飞机票，哦，
자, 디디디디디디디 천육백이십구 번.
一千六百二十九，
아, 아깝다. 천육백이십구 번. 천육백이십구 번. 야, 이십팔 번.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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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자, 천육백이십구 번 안 계십니까? 자, 그럼 하나, 둘, 셋. 이렇게 빨리 올라왔어요.
没有没有，再重新 抽，
자, 밑에는 부족이네요. 자, 오천오백이십팔 번.
五千二百，五千六百二十三，
오천오백이십팔 번. 오천오백이십팔 번. 네, 가져갔군요. 삼천백오십팔 번. 삼천백오십팔 번.
哇，出来了，出，
네. 어, 타이페이 왕복 승선권 증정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잘했네요. 왜 안 했어?
어, 되게 좋아하시네. 되게 좋아하십니다. 자, 사진 찍으시고. 야, 자, 여러분들 이제 타이페이 왕복권까지. 네, 이거 가져가세요. 네, 안녕히 가시죠. 야, 타이페이 왕복 항복 승선권. 자, 저번에 서울시청 박성학 또 마라톤 클럽 회장님이신데 오늘 행운까지, 예, 또 항상 자제분 모시고. 자, 여러분들 이제, 에, 제가, 에, 나머지 이 경품들은 꼬량주, 그다음에 화장품 세트는, 아, 사회자가 이렇게 들어오실 때 아주 즐겁고 해맑게 완주하시는 분들에게, 에, 들어왔을 때 완주의 기념과 함께, 에, 경품 추첨까지 드리는 그 행운의, 에, 추첨 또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 출발! 예, 제가 이제 출발하기 전에 시간이 약간 지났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에, 스트레칭은 비록 못했지만 여러분들, 자, 출발 전에 긴장을 좀 푸는 의미에서 가볍게 계단에 좀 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어깨 좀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자, 오늘도 우리 제십일 회 여의도 벚꽃 마라톤 대회 주로를 책임지기 위해서 오늘 수고하시는 대한민국 최고의 마라톤 페이싱팀 광화문 페이싱팀 오늘 수고하십니다. 여러분, 광화문 페이싱팀에게 여러분 뜨거운 환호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네. 자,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인간 초시계. 네, 풀만. 자, 먼저 풀코스만 출발을 합니다. 풀코스 출발을 합니다. 풀코스. 아, 풀코스는 세 시간 삼십 분, 세 시간 사십오 분.